이제 세나 라인전 상대법 같은 것들 공략 알려드릴게요. 일단 세나 스타트 아이템은 노란 와드로 해서 우리가 블루 진영이면 여기에다 와드하고 집에 가시고, 우리가 여기 레드 진영이면 여기 있거든요. 여기나 아니면 좀 더 나와서 여기다가 와드하고 집 가서 빨간 렌즈로 귀환하시는 게 정석이에요. 이게 정석. 라인에 들어오면 무조건 먼저 가운데 부시 들어가세요. 무조건 들어가서 원거리 미니언에다가 Q 쏘면서 원딜 또는 서포터에다가 Q 맞추면서 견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랬는데 적 서폿이든 원딜이든 여기다 와드를 박았다. 그럼 바로 렌즈 키고 와드 지운 다음에 다시 견제 시작. 근데 제가 부시 들어가라 했는데 부시에서 견제를 안 한 이유는 쓰레쉬가 Q를 찍었어요. 그래서 부시에 나와 있는데 그랩류 서포터는 부시 밖에서 미니언 뒤에서 견제하기. 이제 util 서폿은 부시 견제 플레이 가능. 쓰레쉬 같은 경우에는 그랩류 챔피언이라서 만약에 쓰레쉬가 1렙 마당 슬기인 걸 알았으면은 부시에서 계속 견제했을 거예요. 근데 그랩이면 혹시 만약에라도 맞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세나는 거리 조절이 진짜 개중요. 거리 조절이 진짜 개중요합니다. 왜 why? 보통 세나 죽는 이유, 패시브 하나라도 더 먹으려고 견제하다가 죽음. 세나 Q는 매개체가 있어가지고 미니언에다가도 되고요, 챔프 되고요, 와드 되고요, 타워 되고요, 티모 버섯 되고요, 그리고 니달리 덫 되고요, 딩거 포탑 되고요, 캐틀 덫은 안 되고요. 이렇게 다 될 거예요. 그래서 평타를 쳤어도 Q를 쓰레쉬한테 쓰지 말고 미니언한테 써서 어차피 Q는 좀 평타보다 기니까 스택 빠세요. Q 거리 보세요. Q 거리. 그러니까 이 Q 활용도가 진짜 중요합니다. 세나는 가까이에서 적을 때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멀리서 때리라고 만든 챔프기 때문에 멀리서 때려주세요. 세나가 스킬 진짜 길죠? 이게 맞아요, 이 거리가. 제 라인전 딜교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제가 하고 있는 플레이가 세나지 다른 서포터도 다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폿이 이렇게 있고 우리 팀 원딜이 이렇게 있죠? 우리 팀 원딜, 우리 팀 서포트. 이 딜교를 할 때는 우리 팀 원딜과 나를 수직선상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딜교해야 되고, 적팀 입장에서는 이 삼각형으로 되면 안 돼. 이렇게 되면은 잔나가 나든가 원딜이든가 누군가를 때리면 이 때린 사람도 맞는 거리가 된다는 거는 때릴 수 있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잔나한테 맞으면서 시비르도 잔나를 때리고, 세나는 잔나한테는 맞진 않았지만 때릴 거리는 되기 때문에 잔나가 한 번 때릴 때 시비르한테 맞고 세나한테 맞고 해서 집중 공격을 한 번 당할 수 있어요. 잔나는 한 번 때릴 거 시비르 한 번, 세나 한 번 때리면 두 대 맞아서 잔나가 이제 피가 쭉 깎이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적팀 기준이에요. 원딜이 한 이쯤까지 나와 있어야 돼요. 이쯤까지 나와 있으면 이제 잔나가 혹시 때리더라도 시비르가 때리면서 미포도 같이 때리고, 미포도 때리고 잔나도 때리고 시비르도 때리고 세나도 때리면 그래도 2대2 교환이라서 그나마 이게 딜교 이상적인 방법이에요. 서로.
되게 갈등.
이게 딱 되죠 지금. 잔나가 11을 때리고 미포가 11을 때리고 11에는 미포를 때려요. 세나는 잔나를 때리고. 이게 이상적인 딜교예요. 이게 이상적인. 근데 만약에 여기서 잔나가 좀 빠져 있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세나가 미포를 때리면서 미포는 이제 딜교 실패하는 거죠. 이게 이상적인 딜교입니다. 세나 정리. 시작은 노란 와드 후 턴 부시에 꼭 빨간 렌즈 한 여기 마오같이 부시 주도권이 있다면 도란 와드, 나머지는 빨간 렌즈. 라인전 시작하면 가운데 부시로 들어가서 상대 견제, 상대방이 부시에 와드 박으면 빨간 렌즈로 지운 후 다시 견제. 견제하다가 시브 영혼에 집착하지 않기. 세나 카운터 주관적, 레오나 넘사, 마오 넘사, 한테 알리, 세트 이 정도 하고 나머지 마오랑 레오나 마오카이가 넘사인 이유, 점멸 사용 시 점멸까지 따라옴. 레오나랑 마오카이는 점멸 쓰면 점멸까지 따라와요. 라인전, 미니언, 영혼 보면서 반반하다가 귀환 두 번 정도 하고 나면 그 뒤 라인전 알아서 딜교 이겨짐. 영혼 먹으면 공격력이 올라서 집 귀환해서 템 어느 정도 사면 알아서 라인전 이겨줘요. 이게 정리입니다. 운영 방법은 따로. 운영 방법은 따로예요. 끝.